네, 안녕하세요. 오르비텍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최근에 오르비텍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가 이렇게 오늘 좀 급하락을 보여주면서 조정을 크게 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이너스 사 점 삼공 퍼센트에 대한 하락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다 이제 조정을 받고 있어서 아, 더 이상 상승은 끝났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매도를 진행하시려고 하시는 저희 개인 주주님들이 있으실 건데, 자, 일단 저희 매도를 지금 진행을 하실 게 아니라 새롭게 지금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뭐예요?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요. 자, 왜냐면은 지금 여기 계속해서 뭐가 있습니까? 지금 스멀스멀 세력들이 아직까지 남아있다라는 거고, 이렇게 큰 하락을 만들어낸 것도 바로 세력들이 조금 관여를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추가로 뉴스들도 나왔습니다. 그 뉴스들로 인해서 조금 추가적인 악재를 보인 건데, 이렇게까지 하락을 만들어냈다? 바로 세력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거를 이런 세력들의 의도와 이제 확실한 세력들의 타점까지 제가 명확하게 여러분들한테 분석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수익을 지금 손실을 일단 줄이고, 자, 수익까지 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자, 오르비텍 주주님들 오늘 영상은 무조건적으로 시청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게 되시면 최근에 뭐가 있습니까? 바로 오르비텍 강하게 상승한 이유, 그게 뭐예요? 바로 최근에 시장에서 가장 큰 관심을 받았던 이슈가 뭐겠습니까? 바로 한미 원자력 개정 협상이라는 거예요. 자, 우라늄 농축 허용 논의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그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지금 국내 원전 관련주도 일제히 강한 상승 그런 흐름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오르비텍 역시 핵연료 관리, 방사선 계측, 폐기물 처리 등 핵심 원전 서비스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정책 수혜의 기대감이 직접적으로 반영된 그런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특히 시장에서 한국의 우라늄 자립은 현실화된다면 원전 유지 보수 및 핵연료 재처리 사업이 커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집중되면서 단기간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래서 이십 일 날 사천사백팔십오 원까지 뚫었던 모습이에요. 자, 하지만 또 오늘 뭐가 나왔습니까? 바로 이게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뭐예요? 지금 김용범 실장이 핵심 쟁점 대립이 지금 팽팽하고 협상 타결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멀었다 라고 발언을 하면서 시장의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런 하락을 만들어낸 거예요. 자, 정책 모멘텀 자체가 꺼진 건 아니에요. 하지만 투자자들이 당장 협상 타결되긴 어렵겠구나, 그런 판단을 하면서 단기 차익 실현 매물 한꺼번에 나온 걸로 지금 보이고, 추가적으로 뭐예요? 세력들이 이런 것까지 추가적으로 매도를 보여주면서 공포장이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책 기대감으로 단기 급등 현상 지연 우려로 이제 단기 조정, 그리고 이런 전형적인 테마주 흐름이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 뭐예요? 계속해서 지금 이런 것 때문에 악재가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조정이 일어나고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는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왜 계속해서 제가 세력들을 말씀드리냐? 이 세력들이 왜 계속 추가적으로 주가의 하락을 크게 더 보여주고 있냐? 바로 지금 남아있는 씨비와 지금 유상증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유상증자와 씨비, 바로 세력들이 이것까지 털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저가에 계속 매집을 하기 위한 이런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지금 계속해서 매도를 유도하는 거예요. 누구의 매도를? 개인들의 매도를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시가 있습니다. 자, 이것처럼 지금 씨비, 씨비가 남아있는 건데, 자, 씨비 같은 경우도 엄청 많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게 되는 것처럼 지금 전환사채 총 얼마냐? 백이억 정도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백이억. 자, 이 백이억 전환가액이 무려 지금 삼천오십삼 원. 자, 전환 시 주식 수량, 자, 삼백삼십사만 주의 그런 시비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세력들 지금보다 확실하게 높긴 하지만은, 자, 어떻게 돼 있어요? 자, 이거 무조건 시비 무조건 털려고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계속해서 내리고 여기서 저가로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유상증자도 있다라고 했죠. 유상증자는 지금 십오보다 크지 않습니다. 약 십억 원 정도이고 지금 한 주당 이천칠백구십삼 원이고, 자, 삼십오만 주 정도 되, 됩니다. 자, 이 삼십오만 주도 당연히 물량이 많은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씨비와 유상증자 이거를 털기 위해 바로 세력들은 계속해서 주가를 크게 눌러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이런 공포장, 이런 공포장에 누가 바로 누가 떠나겠습니까? 바로 개인들이 떠나고 이 매도를 누가 유도를 한다? 세력들이. 그래서 많은 물량을 세력들이 먹으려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 생각하실 거예요. 아, 이렇게 지금 안 좋은 악재도 나왔고, 그리고 뭐야? 씨비랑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러면 우리는 그냥 매도해서 지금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텐데 그러시는 게 절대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확실하게 수익을 버는 구조. 바로 우리가 여기서 세력들의 시선으로 움직이고 똑같이 따라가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우리가 지금 뭐예요? 시장이 불안하잖아요. 그리고 지금 악재도 나왔고 그 다음에 개인들이 손절을 하고 있다란 말이에요. 그럴 때야말로 우리가 확실하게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에 맞춰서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아까 김용범 실장이 협상이라는 것이 막판에 급진전되기도 하기 때문에 끝까지 노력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가능성이 아예 꺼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지켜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가 뭐예요? 어디서 팔고 우리가 어디서 사느냐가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모든 종목 상승할 때 N자형 패턴을 그린다는 거고, 지금도 보세요. N자형 패턴 오르비텍 그리고 있죠. 자, 여기서 오르비텍 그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반복하면서 우리는 여기서 크게 수익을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단기 저점, 고점 지금 삼 퍼센트 수익이라고 예정을 했을 때 우리가 반복 매매를 통해서 십오 퍼센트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 즉 일반 투자 대비 다섯 배에서 일곱 배 정도의 높은 수익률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남들이 이십 퍼센트 벌 때, 자, 우리 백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남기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뭐예요? 손실도 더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여기서 공포장에 그냥 빨리 매도를 하는 게 낫겠다 해서 매도를 하는 게 아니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예요? 결국에는 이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수익 날 수 있는 이런 방법 다 알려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말씀드린 이 N자형 패턴이 나왔으니까 여기서 반복 매매를 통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타점이 무조건적으로 필요합니다. 확실히 타점을 잡고 해야지 말씀드린 그런 우리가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 수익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휴대폰 번호로 제가 다이렉트로 발송해 드릴 거예요. 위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사육 팔삼육사 번호로 단 두 글자 오르라고만 보내주세요. 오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나오는 타점 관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수익 그런 거 뭐 인증하셔도 되고 하지만은 기프티콘 그런 건 저는 정중히 사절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는 거 그걸로 저는 충분히 보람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오늘만 보더라도 어떻게 돼 있어요? 계속해서 이런 상승하는 종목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지금 이렇게 수익 나시는 거 이런 거 제가 아침 전에 매수와 매도 이런 장시작 전에 타점을 안내해 드리고 있어요. 단체로 문자를 보내드리고요. 확실하게 타점 잡을 시간까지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제가 다 무료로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게 제공하고 있다라는 거 좀 알아봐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거 제가 문자를 보내드린다고 해서 못 믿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보냈던 문자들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지금까지 문자 보냈던 것들 몇 가지만 갖고 왔고요. 보시는 것처럼 엔캡, 자, 구월에 전기차 판매량이 역대 최고치를 갱신을 하면서 자, 수혜주가 됐어요. 이차 전지와 배터리 관련해. 그래서 거기서 그 과정에서 뭐예요? 바로 엔켐이 높은 수혜를 받았고, 여기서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리면서 큰 수익 거두신 분들 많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제주 반도체. 자, 유월에 미국 양자개발 컨소시엄 협력 소식으로 주가 강하게 올라가기 전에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렸어요. 자, 그래서 그때 확실하게 상승으로 수익 만드신 분들 계신다는 거. 그리고 하이드로 리튬 같은 경우도 중국 리튬 광산 생산 중단과 함께 탄산 리튬 선물 가격이 올랐다는 그런 소식으로 인해서 주가 크게 올라갔었고, 그때 리튬 관련주 제가 하이드로 리튬 매수 타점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많은 상승 보여주면서 수익 낼 수 있었던 종목이었다는 거예요. 자, 이처럼 여러 종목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게 계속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점 꼭 알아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이렇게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또 누릴 수 있는 혜택 가져왔어요. 자, 제 영상 하단 보시게 되시면은 자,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 이 링크 구독자 참여 항목 이 링크 눌러서 들어가시게 되시면은 어떤 게 나오냐, 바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이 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구독자방 제가 입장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구독자방에서 뭐하냐, 매수와 매도 이런 타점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추가로 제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거, 제가 세력들한테 당하지 않는 그런 것까지, 그리고 저희 노하우까지 여러분들한테 하나도 남김없이 다 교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받으셔서 뭐요? 세력들한테 절대 당하지 않고 수익 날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확실하게 수익 극대화를 노리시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매수와 매도 타점 저 지금 승률 구십 퍼센트 이상 유지 중에 있다라는 거, 이것도 여러분들 꼭 참여해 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급등주 검색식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 제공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핵심 산업 대장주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구독자님들하고 대장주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고요. 그래서 급등하는 부분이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많은 수익 여러분들 걷어 가실 수 있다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이것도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적중 이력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서비스 여러분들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복 선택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거 마음껏 선택하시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서비스 받으시려면 성함과 연락처 필요한데, 자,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무단으로 절대 배포하지 않는다라는 점 알고 계시고요. 자, 성함 같은 경우는 굳이 닉네임만 적어주셔야 됩니다. 닉네임 적어주시면 제가 그거 저장하면 되고, 자, 연락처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기재를 부탁드려요. 왜냐하면은 제가 말씀드린 매수와 매도 이런 타점 여러분들한테 안내해 드려야 되고, 추가적으로 뭐예요? 제가 말씀드렸던 그 구독자방 입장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은 확실하게 이거 연락처는 정확하게 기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개미들의 주식노트 채널 여기서 보시면서 여러분들 원하시는 그런 종목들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것도 확실하게 영상 제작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것도 저는 그냥 다 무료로 여러분들 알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 한 푼도 받지 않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무료로 알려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려서 이제 다른 분들이 이런 말씀 하세요. 뭐 아니 뭐 주식 잘하면 혼자 하지 왜 굳이 사람들 알려주려고 하느냐. 근데 저는요 그렇게 생각을 안 해요. 내가 아는 걸 이제 혼자만 알고 있으면 그건 결국 이제 내 주변도 나도 같이 성장할 그런 기회를 놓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주식 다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계속해서 지금 주식장 어지럽고 이런 세력들로 인해서 좀 많이 힘들어요. 혼자서 이 세력들 감당하기가 정말 힘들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거 여러분들 다 알려드리고 도와드린다는 거예요. 하나도 받지 않고 그냥 무료로요. 특히나 지금 오르비텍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해서 지금 팽팽하게 맞서고 있잖아. 매수와 매도세를. 이게 바로 지금 누르는 게 어떤 게였습니까? 바로 세력들이 계속해서 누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오르지 않게. 왜냐? 이거를 내려야지 개인들의 그런 매도세를 우리가 세력들이 잡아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혼자 하면 절대적으로 힘들다는 거고, 이런 거 제가 바로 여러분 옆에서 다 알려드리고 하나도 빠짐없이 도와드린다는 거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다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게, 그리고 손실을 더 줄일 수 있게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오칠사육 팔삼육사 번호로 단 두 글자 오르라고만 문자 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확실하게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오르비텍 분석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힘내시고 항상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힘내서 영상 만들고 수익 날 수 있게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